그러면 좋겠다. h e c k it out. Let me check it out. Let m out. l me c t out. l e i o t c h it o u h e t o e out. i o t it o it e m o t Let m i o o e e h i We've done what we can here, sure. Evacuation's over. Focus on the Screamer! <Phone Blaze> you the Oh, it's on <웃음> 아 마카도에서 나 게임 지금 다시 깔아 볼게 너무 약하던데 애들이 안 오. 자. 이건 지금 제 강아지야. 어봐 웃고 채고 선들. 나만 너무 많이 고 쩔어. 나 온다 이제 k a y but that is going to bring m 네? a <놀람> 궁 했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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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진짜 리치 짱 짧아. <laughs> 음, <칼? 웃음> 음, 이거. 나 이거 하나 먹을. 그럼 여기 이게 군데 있어. 군데 먹을 사람? 내가 먹을게. 좀비를 제발. 글로링. Come 오. 50%. 아, 유탄 발사기. Okay. No more games! Loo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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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 o o 그 Look, look, l o l l 요 어설오오야야 야. 그 Ok, over here. Okay, I'm good. 차이갈 하나 데미지 나 나왔다. Nice. 나 붕대 앞쪽 에갈게요 도착하면. 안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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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돼 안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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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

Perfection. Razor wire in place! Come look at this! It's too much noise! Look, chaps! A car and the barrier! It's lowering slowly, but it's working! Eyes open! Expect a swarm! Set up defenses! Use whatever you can find! What <coughs> <coughs> happened? 좋 온다 여기 싸지. 나이스 나이스 아 시원해 아

치 룬하고 아, 내네하고한번한 번씩 빠져 아 찾아 도안 풀면 아, 무슨 그 뜻이 나이스, 아, 어 아, 온다, 오늘. <laughs> 내가, 내가 지켜 나에게 턱공만 쏘지 말아줘 괜찮아, 가자 k 여기 2분이 지났다분이다분이 지났습니다. 2분이 지났습니다. 2분이 지났이 지났습니다. 2분이 지났습니다. 2분이 지니다 2분이 지났이지니다이이지났습이다이이거이이 한거 이 브로커, 로커로커로로커로커로로커로커브아커로커 브로커, 아이커브고커 브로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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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 괜찮다. Take a look 아, 짹 파라비선. 좀 보니까 잘안 들려온다. 있어 <놀람>

아기 oh. 어디야? 근데 나 패신디. 나 o n e a o i o 나이스. 까 가자. 나, 나잘잘 <laughs> <둘 다가>. <웃음> <웃음> 아, 너무 무서워. 몰려와서 무조건 yeah. 어 <laughs> <laughs> 아, 여기. 무서로가아 정비, 정비,

메디이나 아, 아, 네. 서버. <목소리> <목소리> 나이스. 나이스. 나 나이스. 나이스. 나이 나이스. 나 나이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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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 e 나이 e 이스 나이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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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스이스 나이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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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나이스. 나이나나 건다건다건다건다건다 3단계 중요 뛰자 뛰뛰뛰뛰나지자체보건다뛰뛰뛰뛰 문제없어 촬영 가자 아 요거 깨끗한 분이 구나 왔다 맞다. 어어이안 움직이네 아 아래 왼쪽으로 갈게요 누나랑 형아랑 오른쪽으로 가 오케이 오케이 같이 갈게 여보 천천히 가다여기럭키서 있다 아까 리 있는데? 여나 방법? 어? have 한쪽이들나가 저기 장비 있다. 이거. 장비.. c a 장비 있어? 아. 어. 응. 장비를 내가 여기다. 내 개. 여기 어, 여기, 이거 아예 먹고 가지. 가자 이제. 알았어? 나 이거 어마 좀. 이쪽까지, 이쪽. 어디? 어... 어, Here, 그래. 나 디펜스 피지 있거든. 뒤뒤뒤 이게 이게. 아, <laughs> 야 s 야나야 돼. 우리 살려야 돼. 우리, 나 지금 감형돼가지고, 어, 은행 어어모어나 죽을라 그래, 죽을라 그래. 그렇지 이거 잘했어. 와이걸와서 진짜 너어 사명은 죽기 직전이 나왔다네. 어, 아, 아, 아 나이스 나이스. <laughs> 야 이거 뭐야? 저음부부터 P 잡아? 나 메리키 있어. t h o h a o I 게좀재물적좀는데 다섯 <laughs> <laughs> 내 말이었는데 내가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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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지 하나 더 툴을 했거든? 네, 아, 가스 뭐지? 어. 좀 어. 좀. 이거 가스 지이때어좀 뒤에다 져줘 어디 이거 핑 찍어 놔기는데어알 가서 가스 먹으세요 오늘 <laughs> 어. 가스 먹고 아차비율 빼고 됐고요 나는 2번 갈 거야 번가 있어? 가스 내가 먹게 해줘 이 새끼. 이 새끼. 이 새끼. 이 새끼. 어 됐다 잡긴 어, 했는데 어못 뭐 먹었어? 오케이, 오케이. 못먹가 어, 여기 위를, 위로 가 여기 위에 올라오는 오케이. 좀비 줘 여기서 잡으어케어알겠어 내가 밑에 내가 밑에 좀잡게 알았어 를 이번도이 정도? 이도이이 정도? 이 정도? 이이 정도? 이이 정도? 이정이다 온다 정이 정도? 이 정도? 이정이 정도? 이 온다 이이 정도? 이정이 여기다 깐다. 깠어요. 음. 네 잡아야 되는데, 충전해야 되는 아, 이거 깼어, 깼어. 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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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깼어. 어, 야, 야, 나 어디 다 야, 하나 더 온다. 또 음. 막아야 돼. 데, 여기 대모 저격총, 저격총 있어. 이거 먹을라고. 뭐 어, 오케이, 야, 충전했어. 깠어. 와, 미친. 이거 괜찮네 됐더들 빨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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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려. 이 막아, 막아, 이거만 막으면 돼. 끝이 뭐야? 잊어. 끝이 뭐 있다고? 이거 충전. 끝이 뭐야? 아, 아, 이양으로 아! 아. 아. 잘했어. 아! 잘했어. 아! 잘했어. 아. 아. 만 아. 야. 소리 지르는데 소리 안 들어간다. 아, 나안들어 어 소련 안들어왔어 야이번이야 이번 이번. 안끊었어 아직 이번이번이번야이번이번이번 내가 내가 준비 퇴소 어 내가 내 위에 볼게 얼른 얼른 때려 무뇌랑 <laughs> 때려 나 위에 아, 나 볼게 그거 없는데? 막어! 아여 게이트 쏴야죠 다 게이트 쏴야고있어 쏘고있어 아 진짜 씨발 진짜 아고있어 쏘고있어 쏘고있어 아 이거 총이 없어 총났야어 나 왔어! 나 왔어! 나 왔어! 잠깐만 아, 깐만나왔 아, 뒤뒤뒤뒤뒤 뒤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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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 X발 일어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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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일어나! 스크리 내가 잡게스크리 내가 잡게 이거 충전해야 되는데? 잠깐만 스크리버 어딨어? 저기 있다! 저기 있다! 내가 잡을게 가스만 제발 먹게 해줘 가스 먹게 해줘 오케이! 왜? 수겠지아미야 예. 조심해 이거 못 먹었거든? 야이거아 이거 이거만, 나머지만 잡으면 되는 것 같아. 나머지만. 아, 아, 있는 것만 잡아, 되는 것만. 나 쓰러졌거든? 있는 것만 잡아 봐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살려, 살려, 죽지 마, 죽지 마. 죽지 마, 오케이. 죽지 마. 아, 어, 미치겠네? 아, 불 제발 좀 깨줘. 불 제발 좀 깨줘. 오케이, 오케이. 충전했어. 오. 야. 그냥 있는 것만 잡으면 야, 야, 야. 돼, 마침. 자자야 이봐. 어이 엄마. 자자. 자자. 씨이스그래 아이 씨발. 와. 근데 이거를 내놔 <S 웃음> <전환한 웃음> 아, <거잖아. 그죠? 웃음> 뭐라고? <웃음> extend 시멘트 두개더 깨야 되죠? <laughs> 야해 오늘처럼 하면 되지. 어이씨 아, 어렵다. <laughs> 아. <laughs> 야 미안해 여기 절로 나와. 와. <laughs> 야손 떨려. 손 떨려. 손. 손. <laughs> 야팔 다리 떨려. 와 미치는 거 아니야? <웃음> 제발. <웃음> 아. <웃음> 아. <웃음> 아. 야 이거 레전드 이거 찍었니? 어 찍었다. 로카 됐다. 와 미쳤네. 아 드디어 깼네. 아. 와 미친. 야 무서워. 다음 맵 뭐야? 멸종 이거 다음 거 뭐야? 이거 톡. 투... 토케이톡 아, 토크... 이거야? 아 이거 지금 이거. 아 오케이. 이게더이거 쉬워. 이거는 쉬워. 아까 어. 거가 더 어려워. 아. 와 씨. 야, 수 달려서 씨발 이거 게임이냐 이게? 어 야. 아나 제발 가스 하나만 가스 하나만 피지라고 <laughs> <디디라고! 웃음> 이러면서 하는데 아 미치 우리 가스 아 진짜 아니 내려와서 잘등 쏠라고 내려왔다 그때 불안 말고 또 까꿍 하는 거야 야 이거 붙잡히면 이건 좋댄다 이래도 오늘 올라왔어 아그 다행히 은혜가 살려가지고 아메 어메, 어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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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이거야 미쳤네.